자, 6장의 다섯 번째 수업을 진행하죠. 자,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RAID를 실습할 차례죠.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는 linear RAID를 구축을 해보죠. 그림상 차례대로 구축을 할게요. 우리 아까 봤던 그림 좀 펴놓고 할게요. 얘를 그림이 여기 있네요. 이 그림 뭐 작지만 뭐 보이죠? 충분히. 자, linear RAID부터 구현을 하고 이 구현하는 차례는 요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을 하면은 됩니다. 요 차례를 보시면 먼저 설명하면 먼저 우리가 두 개가 사실 요거죠. 요거 두 개죠. 디스크 두 개. 이 두 개 가지고 SDB와 SDC를 가지고 우리가 F디스크를 하고 그러면 SDB1과 SDC1 두 개가 만들어지겠죠? 요거까지 우리가 작업을 해놨어요. 귀찮아서 한꺼번에 다 작업을 해놔서 현재 요 상태죠. 요 상태 있으니까 이제 이거부터 하면 돼요. 얘네 두 개를 가지고 우리가 mdadm이라는 명령어예요. 아주 중요한 명령어죠. 이 명령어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 이 두 개를 하나로 논리적으로 묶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상의 점선 보시면 이 점선처럼 이렇게 묶게 되는 게 요 작업이고요. 이 작업이 끝나고 나면 얘가 논리 볼륨인데 얘가 SDB1이잖아요. SDC1인데 얘네 둘을 묶으면은 이름이 대표하는 이름이 필요해요. 그래서 MD라는 이름을 줍니다. 뒤에 번호는 내 맘대로 붙여도 돼요. 그런데 우리가 MD 0번부터 붙이면 좋은데 잠시 후에 RAID 0번을 할 거니까 RAID 0은 MD0으로 하고 RAID 1은 MD1로 하고 이러면 좋겠죠. 이름을 알아보기가 편하니까. 그래서 얘는 linear니까 번호가 없어서 안 쓰는 맨 뒤에 9번을 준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MD9는 제가 지정한 거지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를 묶어서 dev 밑에 MD9라는 논리적인 볼륨으로 만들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 우리 포맷했던 거 기억나시죠? mkfs.ext4로 포맷해서 얘를 실제 포맷해서 파티션을 만들고 그 다음에 얘를 mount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사실은 여기까지만 만들면은 우리 디스크 한 개 작업한 거랑 나머지는 거의 똑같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여러분은 RAID와 관련해서는 mdadm 이 명령어의 옵션만 잘 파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흐름대로 같이 작업을 할게요. 옆으로 좀 놓을까요? 이렇게 좀 살짝 놓고 두 개가 다 두 개 화면 보이게 할게요. 자, 얘도 보이고 이게 좀 안 맞네요. 얘를 조금 줄일게요. 이 파워포인트를 조금 줄여서 얘도 잘 보이시죠? 이 정도면 줄이고 또 왔다 갔다 하면서 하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할게요. 자, 우리 가상머신을 처음에 준비해서 서버를 부팅하죠. 자, 부팅해서 9개 중에 이 두 개겠죠? 이 두 개를 가지고 지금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역시 root로 로그인해야겠죠?
자, 터미널 열고 먼저 디스크 먼저 이 두 개 먼저 확인해 볼게요. 뭐 당연히 있겠지만 확인하면서 작업하죠. 자, LS로 확인해 볼게요. ls sd 별표 봐서 보면 이제 SD 지금 B1과 C1이 있는 거를 확인을 하셨습니다. 우리 이미 해놨으니까. 그러면 이제 얘를 사실 fdisk로 했는데 RAID auto로 돼야 돼요. 그래서 확인하는 방법이 fdisk하고요. -l 하면요, 명령어 들어가지 않고 확인만 됩니다. dev 밑에 sdb 확인하면 sdb가 현재 sdb1으로 돼 있고 리눅스 RAID auto고 2기가다. 확인되시죠? sdc까지 확인할까요? sdc sdc1이고 얘가 1기가죠. 1기가고 얘가 리눅스 RAID auto다. 이렇게 해서 이 그림상에 두 개가 있는 걸 준비가 됐어요. 그럼 이 두 개를 뭐야죠? mdadm 명령어로 묶어주시면 돼요. 자, 이 명령어는 지금 처음 나오지만 아예 좀 외워놓을게요. 만드는 거 하나만 잘 외워놓으시면요, 나머지 RAID들도 똑같아서 그래요. 자, 명령어 mdadm이고요. 마이너스 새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쵸? 그 RAID를 만드는 거니까 create예요. create 옵션 하고 dev 밑에 우리 뭘로 하겠죠? md9로 하겠죠? md9 이렇게 이름을 주시면 돼요. 자, 묶어서 이걸로 만들어라. 그런 의미고 이제 RAID 레벨이에요. 레벨은 어떤 레벨 할 거죠? 지금 우리가 linear RAID 하고 있죠? 그래서 linear로 쓰시면 돼요. Linear. 자, 이해되시죠? 새로 만들어라. MD9에다가 만들고 linear로 만들어라. 그리고 이제 장치가 몇 개 갖고 하는 거죠? 하나, 두 개 갖고 하는 거죠. 그래서 RAID device를 몇 개 갖고 하냐? 두 개 갖고 한다. 이렇게 두 개를 지정하고 이제 이름을 하나씩 지정하시면 돼요. SDB1과 SDC1이죠. 물론 다 써야겠죠. dev 밑에 SDB1과 dev 밑에 SDC1 끝입니다. 이게 mdadm 명령어인데요. 이 한 줄을 좀 기억을 해 놓으시면 다음 게 되게 편해요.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mdadm 명령 써주시고 create 해라. 뭘로? 새로 만들 장치 이름. 우리 md9로 하기로 했죠. 그리고 레벨을 뭘로 해라? Linear로 해라. 그리고 RAID 장치는 두 개 가지고 하겠다. 그 두 개가 뭐냐고 쭉 나열을 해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엔터 쳐볼게요. 엔터 하면 여기 이렇게 메시지가 나면은 잘 된 거예요. MD9가 시작됐다. 자, 확인해 볼게요. 이제 mdadm으로 마이너스 detail하고 스캔이 했어요. Detail scan 하면은 현재 RAID 장치들이 쭉 보여주는 건데 여기 한 줄인데 넘어간 거예요. Array가 MD9가 지금 만들어졌다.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할 게 뭐죠? 얘를 포맷 해야겠죠? 포맷을 뭐였죠? mkfs.ext4죠. 근데 포맷은 뭘 해야 돼요? 얘네 따로따로 하는 게 아니라 얘네가 묶어진 요 장치를 포맷을 하는 거죠. 슬래시 dev 밑에 md9를 포맷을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워낙 작으니까요. 금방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뭘 할 차례죠? mount 할 차례죠. mount 하기 전 어느 특정 디렉터리가 필요하죠. 저는 계획상 Linear RAID라는 디렉터리에다가 mount 하려고 해요. 이것도 그림상에 여기 표현이 되어 있죠. 여기 보면 Linear RAID 여기다가 mount 한다. 잠깐만요. 그림 좀 확대해 보죠. 예, 이거만 보면 되니까. 자, Linear RAID 여기에다가 mount 할 거고 얘가 3테라로 보이면 되겠죠. 자, 먼저 폴더 먼저 만들까요? Mkdir 슬래시 RAID linear라고 만들죠. 폴더 만들고 여기다가 이제 mount 해볼게요. Mount는 mount 명령 많이 해봤죠. Mount dev 밑에 md9를, 그렇죠? 얘가 md9잖아요. 얘를 여기다 mount 해라. 슬래시 linear RAID, 아, RAID linear죠. RAID linear 엔터. 지금 아무 메시지 안 나면 잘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DF로 확인할게요. Disk free 약자인데요. 현재 mount된 디스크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보면은 MD9가 여기 mount 되어 있다. 그리고 용량은 3기가다. 대충 보이시죠? 그리고 약간 쓰고 있는 거 1% 정도는 여기 이제 시스템이 쓰는 거니까 이 정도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현재 약 3기가 가까이 사용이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 완전히 mount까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이 지금 완전히 구성이 완료가 되었죠. 자, 그런데 이 컴퓨터를 재부팅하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mount가 풀려서 또 mount 해야 되죠. 그래서 귀찮아서 우리가 어떻게 했죠? 귀찮은 것보다 실제로 이렇게 RAID로 디스크를 장착하면은 일회용이 아니라 계속 사용하려는 용도가 당연하겠죠. 그래서 fstab에다가 등록을 해놓으면 됩니다. 똑같죠? 자, vi로 etc에 fstab을 열고요. 여기다가 우리 이거 줄 넘어가는 거 기억나시죠? 한 줄, 이거 한 줄씩이에요. 각각 한 줄씩이고 맨 마지막 가서 여기다가 이제 줄을 추가하죠. 그래서 줄을 좀 떼서 이제 확인되게요. 슬래시 dev 밑에 md9 장치를 슬래시 RAID linear에 mount 해라. 포맷은 우리 ext4로 했죠. ext4고 디폴트라고 그냥 써주기로 했죠. 그리고 이 뒤도 0, 0. 이 의미는 설명을 했고 책에도 써 있으니까요. 이렇게 써주시면 이제 앞으로 컴퓨터를 껐다 켜도 MD9가 RAID linear에 자동으로 mount가 돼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저장하고 빠질까요? 자, 재부팅 해도 되는데 좀 당연히 잘 되겠죠? 재부팅을 안 하고 그냥 둘게요. 다음 것 좀 계속 해야 돼서. 자, 이렇게 RAID가 완료됐는데 RAID를 자세하게 확인하는 명령어가 있어요. Clear하고 mdadm 명령에 mdadm 중에 마이너스 두 개 detail하고요.
RAID 장치를 써주시면 돼요. dev 밑에 md9죠. 그럼 이 md9에 대한 정보가 자세하게 나와요. 그래서 그 RAID가 현재 잘 작동하고 있는지 등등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 명령어를 쓰시면 됩니다. 좀 기억해 놓으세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보면은 현재 RAID device가 두 개고 total 두 개다. 그리고 현재 작동하고 있는 게 두 개가 잘 작동하고 있는 걸 확인되죠. 그럼 지금 문제없이 잘 돌아가고 있고 각각을 보면은 현재 두 개인데 현재 SDB1과 SDC1 얘네로 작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RAID 장치를 확인할 수 있는 명령어니까 이 명령어를 앞으로 쓰시면 RAID를 보실 수 있고 크기까지 여기 확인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여기는 실습을 완전히 완성을 한 것을 확인을 해 봤습니다. 자, 잠깐 쉬었다가 또 이어서 하죠.